고딸.
영어.
안녕하세요. 고딸입니다. 여러분, 대명사는 뭘까요? 바로 명사를 대신 쓰는 말인데요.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여기 탐이 있어요. 탐이 자기 자신에 대해 이야기할 때 탐은 학생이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죠. 탐이라는 이름 명사 대신에 나는을 사용해서 말하죠. 나는 학생이야.
I am a student.
이처럼 나는에 해당하는 I가 대명사고요. 사람 이름 대신에 쓰니까 한자로 사람인을 써서 인칭 대명사라고 합니다. 즉, 인칭 대명사는 주로 사람 명사 대신 쓰는 말이라고 기억해 두세요. 인칭 대명사에는요, 기본적으로 일곱 가지가 있어요. 나는,
I,
우리는, 너는, 너희는, 그는,
we, you, he,
그녀는,
she,
그것은, 그들은, 그것들은.
it, they.
한 번 더 읽어볼까요?
I, we, you, he, she, it, they.
그럼 바로 문제에 적용해 볼게요. 다섯 문제 함께 풀어봅시다. 일 번. 에이미는 똑똑해.
Amy is smart.
에이미 대신 쓸 수 있는 인칭 대명사는 뭘까요? 정답은 이 번. 에이미가 여자 이름이죠. 여자 사람 명사 대신 쓰는 대명사는 she입니다. 일 번의 he는 그는 이란 뜻으로 남자 사람 명사 대신 쓰는 대명사예요. 그 다음 문제. 그 상자는 무거워.
The box is heavy.
정답은 일 번. 그 상자. 사물이죠? 사물 한 개 대신해서 쓰는 대명사는 그것은 이란 뜻을 가진 it입니다. 이 번의 they는 여러 개일 때 그것들은 이란 뜻이에요. 삼 번. 그 소녀들은 키가 커.
The girls are tall.
정답은 이 번. 왜? 그 소녀들 뒤에 s가 붙어있죠? 여러 명을 의미하는 복수. 따라서 she가 아니라 they를 써야 합니다. 여자 사람 혼자 있을 때는 she, 여러 명일 때는 they를 쓴다고 기억하세요. 네 번째 문제. Anne과 탐은 선생님이야.
Ann and Tom are teachers.
Anne과 Tom 대신에 무슨 대명사를 쓸까요?
두 명이죠? 두 명 이상은 여러 명, 즉 그들은 이란 뜻을 가진 they를 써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 제인과 나는 친구야.
Jane and I are friends.
정답은 일 번. 왜? 제인과 나, 나의 동그라미 하세요. 나랑 다른 사람을 함께 지칭할 때는 우리는 이란 뜻을 가진 we를 씁니다. 나 말고 다른 여러 명은 그들, they, 나 포함해서 여러 명은 우리, we 비교해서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볼게요. 인칭대명사는 주로 사람 명사 대신 쓰는 말이라고 했고요. 인칭대명사의 필수 단어 일곱 개 있다고 했어요.
I, we, you, he, she, it, they.
여기서 we는 나 포함 여럿을 의미하고요. they는 제삼자 여럿을 의미한다는 것까지 기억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대명사표를 외우기 전에 꼭 알아야 할 두 가지 문법 개념을 정리해 볼게요. 오늘 공부 끝!